안녕하세요, 피거맨입니다. 네, 여러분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저번에 소개해드린 키보드, 마우스 소개 영상 유용하셨나요? 오늘도 좋은 정보로 유용한 꿀팁 드리겠습니다. 저번에 소개해드린 마우스 키보드처럼 가성비 좋은 제품들이 뭐가 있을까 하다가 한번 시선을 살짝 조금 돌려봤어요. 일상생활에서 컴퓨터 사용은 이제 필수죠. 여러분이 컴퓨터를 이용하시면 크게 두 가지일 겁니다. 본체나 혹은 노트북 둘 중 하나를 쓰실 거예요. 물론 집에서 본체 설치해서 쓰시는 분들도 많으시지만 보통 노트북 하나 구매해서 집에서나 밖에서 작업용으로 겸용해서 많이 쓰시잖아요. 뜬금없이 갑자기 이게 웬 소리인가 싶긴 하지만 한번 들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 노트북을 구매하시고 나서 일, 이 년 정도 쓰면 발열 증가라든지 속도가 예전보다 느려졌다든지 등등 예전만큼 성능이 안 나오는 현상이 일어날 거예요. 어느 제품이나 마찬가지겠지만 전자제품 특성상 어쨌든 필연적으로 일어나는 부분이니까요. 노후화라는 부분이 있어서 노트북 안에 먼지가 들어가는 것도 원인 중 하나지만 우선 발열 문제가 생각보다 기계 노후화에 영향을 크게 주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좋은 제품도 좋은 제품인데 더 오래 쓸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뭐냐? 여러분들께서 생각보다 놓치는 게 바로 노트북 거치대하고 쿨링패드예요. 응? 그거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아니냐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우선 한번 설명드려볼게요. 쿨링패드 같은 경우는 다른 유튜브 영상에서 실험을 통해 굳이 쓸모없다고 소개하는 영상들도 많지만 저는 분명히 쿨링패드는 노트북 냉각에 도움을 준다고 생각합니다. 쿨링패드를 쓴다고 성능이 올라간다는 의미가 아닌 노트북 하판에 냉각을 통해 온도를 낮추는 것만으로도 이미 성능 노후화를 늦출 수 있는 효과를 주고 있는 셈이죠. 그냥 상식적으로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쿨링패드가 노트북에 돌아가는 씨피유에 직접적으로 바람을 쐬지 않는 한 노트북 하판 전체에 온도를 내린다는 의미로서 평상시에 그냥 작업하시는 것보다는 훨씬 더 내부 온도를 낮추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 노트북을 책상이나 작업대에 바로 붙여서 사용하는 것보다는 일종의 선풍기를 대고 작업하는 것이 온도를 낮추는 데 분명한 부분이잖아요. 예를 들면 뭐 여름에 더울 때 가만히 있는 것보다 선풍기를 틀어놨을 때 훨씬 시원한 것처럼요. 그럼 무슨 쿨링패드를 쓰는 것이 좋냐라는 질문에는 보통 시중에서 판매하는 제품들에는 팬이 많을수록 그리고 팬이 더 크게 돌아갈수록 냉각 효과에 꾸준히 더 효과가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복잡하게 생각 없이 쿨링패드는 그냥 노트북을 켤 때 같이 켜두면은 그게 효과가 좋습니다. 거치대도 한번 살펴볼까요? 거치대도 분명히 냉각 효과는 있습니다. 쿨링패드처럼 직접적인 온도 낮춤 효과까지는 아니더라도 거치대를 통해 책상 바닥과의 공간을 띄움으로써 중간에 맴도는 공기층이 분산됨으로써 바닥에 놓는 것 대비 냉각 효과에 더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거치대를 쓰시게 되면은 저는 이 단 거치대를 추천드리는데 그게 뭐냐면은 자세, 그러니까 더 높은 각도에서 노트북을 볼 수 있음으로써 거북목 방지에 도움이 되는 거죠. 보통 쿨링패드는 거치대로 비교하자면은 일 단 정도의 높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단 거치대는 한층 더 올라가는 각도로서 더 위에서 노트북 화면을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거든요. 거치대는 크게 저렴하지 않는 이상 뭐 플라스틱이나 알루미늄 등 재질에 상관없이 이제 본인 마음대로 쓰시면, 마음에 드는 걸로 쓰시면 되겠지만, 휴대용이나 내구성 등을 고려하면 개인적으로는 알루미늄 재질로 된 이 단 거치대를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아무래도 크기가 큰 노트북 혹은 무게가 어느 정도 나가는 노트북은 플라스틱 재질로는 잘 못 받치는 경우가 생길 수 있거든요. 자, 그럼 결론 아닌 결론을 지어보면 쿨링패드나 거치대는 노트북 하반에 냉각 효과를 줌으로써 노트북 수명 연장에 도움을 준다. 쿨링패드나 거치대는 여러분의 상황과 습관에 따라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된다. 다음 시간에는 어떤 쿨링패드나 거치대를 쓰시면 되는지도 간략하게 소개 한번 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